추수감사주일은 한 해 동안 열심히 일한 결과, 수확물, 열매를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이렇게 얻었다 생각하고 감사하는 주일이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해 동안 어떤 복을 주셨을까요? 내 인생에 하나님께서 어떤 놀라운 복을 주셨을까요? 아, 하나님, 저는 고생만 잔뜩 했습니다. 이번은 정말 고생만 많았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내 인생에 주신 은혜를 생각해 보면 감사할 제목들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래서 추수감사주일을 통해서 잃어버렸던 감사를 회복하고 하나님께 전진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는 시간이 추수감사주일의 시간입니다. 이스라엘에는 포도를 수확하는 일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근데 포도를 수확할 즈음에는 태풍이 갑작스럽게 부르고 또 겨울 우기가 닥치기 때문에 한 시간이 급하게 이 추수를 정확하게 해야만 좋은 품질의 포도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포도원 주인들은 어떻게 하면 빨리 정확한 시간에 추수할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포도원 주인은 포도를 수확하는 것보다 품꾼들의 일자리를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제공해 줄 수 있을까, 여기에 관심을 가지는 주인입니다. 이른 아침이 되어서 장터에서 품꾼을 뽑아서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 내가 열심히 일하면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 이 한 데나리온은 한 사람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일할 때 받는 품삯입니다. 그래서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 해서 아침 일찍 많은 일꾼들을 불러서 포도원에서 일을 시켰습니다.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 오전 9시가 되고 또 12시가 되고 3시가 되었는데 포도원 주인은 9시에도 장터에 가서 사람을 뽑아서 포도원으로 보냈습니다. 12시에도 보냈고 3시에도 보냈습니다. 이제 더 시간이 지나서 해가 지기 전 1시간 전인 오후 5시에 장터에 가보니까 아직도 종일토록 아무 할 일 없이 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주인은 그들을 다 불러서 내가 상당한 임금을 줄 테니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들은 어찌 보면 자격 미달 아니겠습니까? 새벽부터 일한 사람들은 그래도 좀 일도 잘하게 생겼고 몸도 튼튼할 것입니다. 하지만 5시까지 아무 일 없이 있는 사람들은 생각해보면 그렇게 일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닌, 어찌 보면 자격 미달 정도의 사람인데도 이 주인은 그에게 관심을 가지고 그를 포도원으로 일할 수 있도록 보내줬습니다. 먼저 부름받은 일꾼이나 나중에 부름받은 일꾼의 공통점이 있다면 주인의 부름 받기 전까지는 아무 할 일 없이 놀고 있었다는 것이죠. 먼저 부름받은 사람도 오늘 어떻게 하면 일을 할 수 있을까 생각했다면 <clears throat> 마지막에 부름받은 사람 역시도 주인이 부를 때까지 계속 허송세월을 보낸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주인의 은혜로 자신들이 해야 될 일, 본분들을 깨닫고 그에 합당한 임금까지도 몫까지도 챙기는 그런 은혜를 받았습니다. 생각해보면 그 모든 것이 감사의 제목 아니겠습니까? 할 일이 없는데, 부름받지 않았으면 놀고 있어야 되는데 일할 수 있는 은혜, 게다가 일에 대한 합당한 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은혜를 가졌으면 그것은 분명 감사의 조건일 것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일할 기회를 제공해 주십니다. 때로는 교회 안에서 봉사로, 때로는 직장에서 열심히 일함으로, 또 우리의 가정 속에서는 각자의 부모로, 자녀로, 남편으로, 아내로 열심히 일할 것을 제공해 주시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부름받지 못했으면 일을 할 수 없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러서 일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인생의 귀한 터전을 주시고 그곳에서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빚진 자의 의식이 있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에 빚을 진 사람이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 가정이 존재할 수 있었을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내가 직장에서 일할 수 있었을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을까를 생각하면서 늘 빚진 자의 의식이 우리 속에 있어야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공간에서 은혜를 나누면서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행복하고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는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사람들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빚진 자의 의식이 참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이런 복을 주셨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이 내게 이런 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요. 먼저 부름받은 사람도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이렇게 불러주셔서 열심히 일을 시켜주셔서 고맙다, 감사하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마지막에 부름받은 사람도 내가 아무런 할 일 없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주인이 나를 이렇게 불러주시니 감사하다, 이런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야만 우리 인생의 하나님 앞에 감사와 기쁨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날이 저물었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이들에게 임금을 나눠줄 것이다. 그러나 나중에 온 사람부터 삯을 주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한 시간 전에 와서 한 시간 일했는 사람한테 딱 불러서 청지기가 한 데나리온을 주는 거예요. 한 데나리온은 어떤 금액이라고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일한 임금인데 한 시간 일한 사람한테 한 데나리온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실을 지켜보고 있는 먼저 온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가질까요? 야, 한 시간 일한 사람이 한 데나리온 받았으면 나는 주인이 처음 나를 부를 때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고 약속했지만 분명히 나한테는 더 많은 것을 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상하게도 청지기가 한 데나리온을 주는 거예요. 그 데나리온을 받고 주인에게 감사하기는커녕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 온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종일 수고한 우리와 똑같이 주면 어떻게 하냐, 이렇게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참 합당한 원망이라고 생각되죠. 한 시간 일한 사람하고 아침에 일찍 와서 일한 사람하고 어떻게 똑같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먼저 아침부터 일찍이 일한 사람이 생각해 볼 때 자신은 주인이 부르지 않았다면 일할 수 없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의 마음을 잃어버린 거예요. 처음에 자신이 많은 일꾼들 가운데 뽑혔을 때 사람들이 어떻게 이야기했겠습니까? 이야, 좋겠다. 너는 일하러 가니까 좋겠다. 우리는 일할 거리도 없는데 당신은 일을 하러 가니 얼마나 좋겠냐고 사람들의 관심과 또 사람들에게 주목받을 만한 축복을 받았다고 생각하면서 포도원에 가서 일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받은 바 사랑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는 거예요.
주인이 나를 불러주셔서 일할 수 있었다는 이 사실은 잊어버리고 공로의식이 생각되는 거예요. 나는 저 사람들보다 더 많은 일을 했다. 내가 어떤 일을 했는 줄 아느냐라고 생각하는 공로의식이 탁 드니까 섭섭한 마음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섬김의 기쁨도 감격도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받은 바 은혜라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받은 바 은혜. 하나님이 내 인생에 주신 축복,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그 사랑을 기억하지 못하면 그렇게 많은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공로의식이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먼저, 내가 누군데 라고 생각하는 그 마음 때문에 오늘 먼저 온 일꾼이 원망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도 주인이 불러주셔서 이렇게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원망하면서 자신에게 주어진 품삯이 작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적게 일한 사람에게 똑같은 돈이 가는 것에 대해서 세상적인 관점을 가지고 판단하게 되니까 감사가 사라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세상은 자기가 받는 것에 대해서는 환영하지만 남이 많이 받는 것에 대해서는 시기와 질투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게 세상적인 관점이에요. 아니, 내가 많이 받는 것 중요하고 다른 사람이 받는 것에 대해서는 그건 잘못됐다고, 옳지 않다고 말하는 모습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먼저 일한 일꾼은 받은 바 은혜를 기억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공로의식이 생기면서 왜 하나님, 왜 저들을 축복하십니까? 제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왜 저들은 저렇게 많은 복을 주십니까? 라고 원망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의 잣대로 사람들을 판단하고 또 세상의 잣대로 계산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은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먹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같이 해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먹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먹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초심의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불러주시고 구원받는 은혜를 주셨다라는 이 놀라운 사실을 마음에 기억하지 못하면 받은 바 은혜에 감사하고 기뻐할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시는 은혜, 처음 하나님을 섬긴 그 사랑의 마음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직장에 처음 들어갔을 때는 모든 것이 좋잖아요. 자, 정말 감사하다. 내가 일할 수 있어서 이렇게 감사하다. 이렇게 직장에 들어갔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왜 우리 직장은 다른 사람보다 월급을 작게 줄까? 왜 우리 직장은 이런 환경이 좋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처음에 감사가 없어지고 불평과 원망으로 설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지 않겠습니까? 처음 내가 예수를 믿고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때는 그렇게 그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너무너무너무 좋아하면서 기뻐했던 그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먹고 살아가지 못하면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시기와 질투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저 가정은 왜 저렇게 잘 되죠? 자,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왜 당신은 잘 될까요? 이렇게 한번. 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받은 바 은혜가 크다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옆 사람의 축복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할 텐데, 내가 받은 바 은혜가 약해지면서 은혜를 먹고 살아가지 못하면서 나도 모르게 시기와 질투로 이웃을 바라볼 때가 너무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초심의 마음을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인생에 축복하신 그 사랑을 마음에 기억하면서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없으면 다른 사람과 비교를 하게 됩니다. 재물 많은 청년이 예수님께 돌아왔을 때 내가 가진 모든 재물을 팔아서 다 나누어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했을 때 재물 많은 청년이 근심하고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주님 어떻게 이야기했습니까? 부자가 천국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은 베드로가 대뜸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근데 우리가 얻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버릴 때는 언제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강하게 붙잡힘 받을 때는 모든 것을 버렸어요. 근데 그 은혜가 사라지고 나니까 어떻게 해요? 내가 얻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은 주고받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주일 봉사를 열심히 하고 헌신을 열심히 합니다. 내가 헌신을 열심히 하고 봉사를 열심히 했으니까 우리 자식들은 좋은 대학 들어갈 것이다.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신앙은 주는 것과 받는 것, 또 헌신하고 얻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열심히 했다고 해서 증권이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아파트 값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에요. 로또가 당첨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주는 것과 받는 것이 아닌데 오늘 베드로 역시 받은 바 부르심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니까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는데 나는 무엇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고백하는 이 베드로의 모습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아닌지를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 봐야 합니다. 나만 손해본다는 생각은 믿음의 위기를 초래할 만큼 엄청난 위험한 생각입니다. 나만 손해본다. 나만 어려움을 당한다. 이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무엇을 얻을 수 있겠냐라고 말하는 베드로를 향해서 여러 배를 받을 것이고 영생을 얻을 수 있도록 해줄 것이라고 말했어요. 헌신하는 수고에는 마땅히 예수님께서 풍성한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그 복을 사람의 계산으로 생각하게 된다면 그 사람은 나중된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 먼저 된 사람이 나중된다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감사를 잃어버리면 나중된다라는 거예요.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감사를 잃어버리면 나중됩니다. 그래요. 먼저 축복을 받아서 헌신하는 수고를 주님이 배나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엄청난 복을 너에게 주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나 받은 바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원망하고 비교하고 공로의식을 세우고 섭섭하면서 시간을 보내게 된다면 여러분, 먼저 된 사람은 반드시 나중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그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가 사라지면 나중된다. 같이 해볼까요? 감사가 사라지면 나중됩니다. 네, 30절 말씀을 보실까요? 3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15절 말씀 읽겠습니다. 15절 시작.
내 것을 가지고 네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선함으로 먼저 온 자나 나중 온 자를 축복하셨는데 먼저 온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니까 하나님께 원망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주인의 선한 일을 너는 왜 악하게 보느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남이 어떻게 되는지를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에는 받은 바 은혜를 기억할 때 감사가 회복되는 은혜를 가진다는 것입니다. 받은 바 은혜. 한 해 동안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으셨습니까? 얼마나 많은 감사의 조건을 가지셨습니까? 그 은혜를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 기억하다라는 말은 어떤 것일까요? 아니, 감사를 생각하면 되지. 감사를 왜 기억할까? 기억이 잘 안 납니다. 감사는. 감사는 마치 보물찾기와 같습니다. 보물찾기. 네, 좀 눈이 반짝반짝 하시는 몇 분이 있어요. 보물찾기. 보물찾기는 무엇입니까? 가만히 있다고 해서 누가 보물을 찾아주는 게 아니잖아요. 보물은 찾아 헤매야 되는 거예요. 감사는 보물찾기와 같아서 찾기 전까지는 이게 내 것인지 몰라요. 그러나 찾으면 그게 큰 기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는 기억하는 것이다. 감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내 인생의 감사는 어떤 것이 있을까? 자꾸 생각해 봐야 하는 거예요. 보물찾기를 하는 것처럼 내 인생의 감사는 어떤 것이 있을까를 기억하지 못하면 감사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기억해야만 감사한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집에 가서 한번 가정의 식구들과 둘러앉아서 올해 한 해에 감사는 어떤 것일까? 릴레이, 감사 릴레이를 한번 해보세요. 한 사람이 감사한 제목을 이야기하면 돌아가면서 감사의 제목들을 쭉 이야기해보면 그 제목들이 한 바퀴 돌고 두 바퀴 돌고 세 바퀴 돌기 시작하면서 감사한 제목들이 많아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받은 바 은혜를 기억하면 감사가 넘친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온 사람을 향해서 주인이 14절 15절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14절 15절 말씀 시작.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사람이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아멘.
아멘. 그래서 먼저 온 자에게 너는 내 것을 가지고 가라. 나중에 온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은 내 뜻이다. 내 뜻이다. 그래서 내가 선하게 생각하는 것을 너는 어떻게 악하다고 생각하느냐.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의 뜻은 받은 바 은혜를 생각하지 못하면 나중된다.
은혜를 생각하지 못하면 나중된다라는 말씀으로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포도원의 저녁은 모두가 행복했어요. 모두가 행복한데 누가 행복하지 않았어요? 먼저 온 사람이 행복하지 않았어요. 먼저 온 사람은 불평하고 있는데 모든 사람은 다 행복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먼저 부름받은 사람으로서 이 자리에 있다면 하나님의 주시는 놀라운 풍성한 잔치에 다 행복한데 나 혼자 행복하지 않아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모습으로 저와 여러분이 서 있지 않는지를 돌아봐야 한다는 거예요. 받은 바 은혜를 기억하지 못함으로 먼저 온 자가 원망하고 불평하는 모습, 우리는 받은 바 은혜를 헤아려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주인의 허비하는 사랑. 이 주인은 허비하는 사랑을 했어요. 굳이 안 줘도 되는 사람들한테 풍성한 사랑을 줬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허비하는 사랑. 나 같은 죄인에게 굳이 사랑을 안 주셔도 되는데 주님께서 풍성한 사랑으로 내 인생을 축복하신 그 사랑을 여러분 떠올리셔야 합니다. 자신보다 품꾼을 더 생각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 봐야 돼요. 하나님 자신보다 우리를 더 생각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관대한 자비하심으로 싹을 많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저와 여러분이 생각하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루를 보내면 좋겠어요. 부름 일찍 받은 사람들, 모태신앙, 교회 창립 멤버, 중직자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불러주셨으면 그 부르심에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 제가 먼저 부름받아서 감사합니다. 제가 에덴교회 초창기에 창립 멤버가 되어서 교회를 기둥같이 함께 눈물로 세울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제가 중직자가 되어서 먼저 이렇게 부엌에 들어가서 헌신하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주님이 주신 그 받은 바의 놀라운 사랑을 생각할 때 감사하잖아요. 그리고 반대로 늦게 온 초신자들은 내가 그저 교회에 왔을 뿐인데 이렇게 대우를 잘해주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마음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마음을 가지고 함께 포도원에서 돌아가면서 서로에게 격려하고 위로하고 공감해 주는 거예요.
참 똑같이 임금을 받아서 미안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한마디 하면 괜찮습니다. 오후 5시까지 일도 없이 처량하게 있었는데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러면 서로 공감하고 위로하면서 꼭 손을 잡고 걸어가는 모습을 주인이 딱 보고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정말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그 포도원의 저녁 시간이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오늘 이번 귀한 추수감사절을 보내면서 우리가 받은 바 은혜를 좀 회복하자. 받은 바 은혜를 기억해보자. 보물찾기 한다고 눈을 반짝반짝하는 그 모습으로 우리가 받은 바 은혜를 한번 기억해보자. 그리고 그 은혜를 서로 나누면서 용기 주고 격려하고 사랑하고 서로 함께 그 아름다운 길을 걸어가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이 공동체를 얼마나 기뻐할 것인가. 받은 바 은혜를 기억하면 감사가 넘칩니다. 기도하겠습니다.